오로미도로.
Playing in the dirt after a hard day's work.
나 펭고, 와, 이거 그래픽 좋네. 펭고 똥꼬 그대로 봤어.
A grumpy old beast rises from the mud.
똥꼬가 보이네. 와. 저는 그래픽 옵션을 낮춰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컴퓨터 사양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옛날 PC다 보니까. 근데도 확실히 스위치랑 차이가 나네.
Be gone! Be gone! A booming voice resounds. None shall ever enter this creature's holy grounds.
느낌 있다. 영상 보는 느낌도 확실히 다르네. 영상 보는 느낌이 다르네. 와. 야, 펭구 머리 끼고, 예, 맞습니다. <laughs> 그거 보일 정도면 킹정이죠. 예. 어떻게 가더라? 이렇게 가지. <laughs> 탐스럽다니. <laughs> 별게 다 탐스러우시네. 그럼 좀, 예, 취향 확인. <laughs> 자, 우리 오로미도로. 얘야말로 진짜 몬헌 라이즈에 넘어와서 진짜 보는 똥맛의 최고봉이죠. 앞다리가 들고 지금 앞다리가 들어 올라올 때 포효가 나옵니다. 타마미츠네랑 비슷해요. 아야, 야, 펭구야. 자, 펭구가 자기 거 봤다고 지금 화내죠. 빠져. 아, 이쪽으로 빠져도 안 되네. 아, 아프네. 이거 펭구였지? 아, 이거 펭구였네요. 강아지 쳐줘, 쳐줘. 강아지 옆에 싸웁시다. 강아지 쳐줘. 그치? 오케이, 얘도 두루마리. 자, 강아지 옆에서 싸워요. 강아지 옆에서 싸워야지 회복합니다. 그렇지. 회복 다 했고. 아이고, 괜찮아요. 강아지 옆으로 가면 회복돼요. No no no. 수레 안 탑니다. 칼 갈았어야 되는데. 강아지한테 약인의 두루마리를 줬기 때문에 수레를 탈 수가 없죠. 이게 바로 쌍검 유저로서 플레이하는 피회복. 쌍검은 붙어서 패기 때문에 약인의 두루마리 효과를 진짜 잘 받아요. 칼침? 자, 벌써 잘랐네요.
아이고, 와, 진짜 꼬리 휘두르는 타이밍 길다. 나름 생각해가지고 공무로다가 타이밍 좀 맞춰본 건데 휘두르는 거에 맞춰서 휘두르는 타이밍 진짜 기네. 와, 넓어 넓어 범위도. 이건 위험하다. 이건 위험하다. 어우. 자, 위험한 구간 좀 넘기고. 와. 자, 공격은 최선의 방어라고 했습니다. 죽었습니다. <laughs> 스태미나 없는 걸 몰랐어. 아, 이 스태미나 있는 것만 알았어도. 두 번째 수레를 여기서 이렇게 타네요. 가루크 두루마리, 공격 두루마리 있거든요. 공격 두루마리가 있는데 가루크가 동반자, 이거 사냥개 도구, 이게 여기서 이 두루마리로다가 효과를 보는 거예요. 뭐 투척 두루마리, 공격 두루마리, 뭐 스피드 빨라지는 두루마리 여러 가지 있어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스피드 두루마리도 끼는데 그걸 왜 끼냐? 공격 타수가 많아지면 속성 무기에 대해서 상태 이상치나 이런 게 빨리 쌓이거든요. 그래서 그것 축적을 빨리 해줄 용도로 써요. 속도 두루마리는. 아무튼 가루크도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서 좀 천차만별적으로다가 이제 효과가 나타나죠.
Thanks, buddy.
<laughs> 아유, 저 예언을 들어줘 버렸네. 억울하다. 예언을 들어줘 버리다니. 아유. 자, 이거는 일단 범위가 너무 넓어 제가. 어? 어? 와, 역시 똥입니다.
I need to do better.
야, 이렇게 죽어?
I'm back. Time for some sharpening.
이게 이렇게 되네. 뭐가 문제지? <laughs> 난 칼을 갈고 싶었을 뿐인데.
I'll put this to good use. Don't worry.
자, 꼬리 그래도 먹었어요. 야, 역시 제 생각에는 몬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오로미도로에서 진짜 고생을 많이 하지 않았을까. 오로미가 역시 꽁입니다. 자, 피해야 돼. 아, 저쪽이구나. 따라가야 돼. 이건 따라가야지. 치고 해골, 대경직, 머리. 다시 한번. 수대경직이라 좀 기네요. 이 정도로 길었구나. 소유하고. 아우, 저 범위 진짜 공격 시간이 너무 길어 저거. 자, 우와, 오로미가 제일 쉬웠어요 진짜. 와, 아, 리오레이아요? 진짜요? 와, 진짜 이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다. 사람마다 진짜 그 약점이 있는 것 같아. 강점과 약점이. 아, 그렇구나. 저는 레이아가 정말 쉬웠고, 레이아는 근데 옛날부터 많이 잡았으니까 쉬웠을 수밖에 없었고, 저는 오로미가 진짜 저한테는 어려웠었어요. 혹시 주무기가 뭐예요? 주무기가 뭔데 레이아가 어렵고 오로미가 쉬웠지? 되게 궁금하네. 혹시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당신의 주무기 무엇인가요? 슝. 타다다다다. 자, 가구아가 가끔씩, 아, 이거 말고요. 안돼! 가구아의 그 깃털 그걸 먹으려고 했는데 아쉽다.